안녕하십니까. 신천지타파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에베소 교회의 배도, 신천지요한계시록 틀린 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천지요한계시록 틀린 점 여덟 번째 시간, 오늘의 주제, 에베소 교회의 배도. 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과 칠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에베소 교회가 행한 그 일에 대해서 칭찬을 하고 있고요. 또한 잘못한 것에 대해서 책망을 하고 있고 그것을 회개하고 고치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천지는 이 사건을 가지고 에베소 교회가 배도했다라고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 근거로 계시록 이 장 오 절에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즉 예수님 손에서 떨어졌기 때문에 에베소 교회가 배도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천지는 예수님의 손에서 떨어졌다는 것은 예수님과 그 말씀을 떠나 배도의 길을 가고 있다라고 주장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신천지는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긴다는 것을 일곱 사자에게 부어주신 영과 사명을 다른 사람에게 옮긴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는 첫 장막 성전이 이전되는 실상으로 해석을 하는 것입니다. 정말 그럴까요? 성경은 에베소 교회가 배도를 했다라고 이야기할까요? 우리가 자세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은 첫째, 에베소 교회는 예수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은 교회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믿음의 역사를 일으켰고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많은 고생과 수고를 감당했으며 끝까지 인내했다라고 계시록 이 장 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으로부터 많은 칭찬을 받은 교회입니다. 둘째로, 에베소 교회는 거짓을 가르치는 자칭 사도, 거짓 교사를 배척했으며 이들의 거짓을 드러내는 일에 열정을 다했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셋째로, 우상숭배와 음행을 부추기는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고 배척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잘한 점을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다만 성경은 이러한 선한 싸움을 하는 중에 지체들의 잘못된 행위와 교리를 정죄하는 일이 생겨나서 성도 간의 사랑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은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에베소 교회에게 첫 사랑을 회복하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개하지 않고 사랑을 회복하지 않으면 촛대를 옮기겠다라고 준엄한 경고를 한 것이죠. 그리고 회개하고 사랑을 회복하면, 이 말씀을 지키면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열매를 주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즉, 이 말은 에베소 교회를 칭찬하시고 부족한 부분을 보완할 것을 말씀하신 본문이고 내용입니다. 만약에 에베소 교회가 배도했다면 이들에게 멸망과 저주가 선포되어야 할 것인데 주님은 이 교회를 칭찬하시고 생명나무를 약속해 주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경은 떨어졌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손에서 떨어졌다는 말이 아니고요. 처음 사랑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에 실패했다라는 것입니다. 오 절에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는, 여기서 생각은 기억하라라는 뜻인데요. 즉, 처음 사랑을 꼭 기억해라 라고 예수님께서 강력하게 에베소 교회에게 어, 권면을 하시는 것이죠. 결론, 오늘의 결론입니다. 에베소 교회는 많은 칭찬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로 에베소 교회가 배도했다면 에베소 교회에게 저주가 있어야 마땅합니다. 세 번째로 주님은 에베소 교회에게 첫사랑을 회복하라고 권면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천지의 배도 멸망 구원 교리는 애초에 잘못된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